열심히 해야지. 자, 왜, 저번에 숙제가 너무 조금 나왔는데. 자, 해볼게. 가자. 봅시다. 자, 이제 가면, 요거는 이제 뭐 아까 소리에 얘기한 소공식 써도 돼. 소공식 쓸 수도 있어. 근데 뭐 소공식 말고. 자, 일단 우리는, 뭐 이것도 쉬워. 해볼게. 자, 이 PQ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 자, 뭐라고? 0,0에서 수직으로 쐈으니까 우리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지. 그지? 이거 소공식으로도 구할 수 있어. 왜냐면 여기 직각이기 때문에 요 Y절편, X절편 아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 길이도 구할 수 있거든. 이거 곱하기 얘 해서 사실 요 길이는 구할 수 있지. 근데 지금 뭐 그 길이 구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우리 지금 요 길이를 구해야 돼. 요 길이. 요 길이를 구하래. 그지? 요 길이를 구하래. 됐지? 가봅시다 한번. 자, 그러면 뭐 이거는 뭐 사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는 있어. 자, 해볼게. 왜 굳이 이걸 구하라고 돼 있지요? 응. 하고 나니까 좀 그렇네. 가자. 여기는 이제 3,0이고 얘는 0,0이야. 그지? 우리는 지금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지? 자, 잠깐 봐봐. 요 길이는 바로 구할 수 있어. 0,0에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된다. 맞지? 해볼게. 요거 계수 제곱해서 루트 씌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0,0 집어넣어. 0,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5인데 마이너스 15는 15잖아. 얘는 5잖아. 그지? 5, 15니까 얘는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오케이. 자, 요거를 구할 수 있지? 요것도 똑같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하면, 자, 요건 9, 16 하면 5, 그지? 그 다음에 요거 3,0, 이거 3,0 넣고 0 넣고 3 넣으면 9, 5 빼기 15 이렇게 되는 거지. 0 되고, 9, 15. 얘는 마이너스 6이네. 맞지? 맞지? 마이너스 6. 절대값 씌우고. 얘는 이제 5분의 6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지? 우리 요 길이 구할 거야. 요 길이 구할 건데, 자, 봐봐. 이 길이를, 이 점의 좌표를 구해서 뭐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한다는 게 아니고, 이제 좀 크게 봐봐. 내 쌤 하는 거 봐봐. 요 점은 우리 알 수 있지 않니? 응, 알 수 있지? 요 점 알 수 있잖아. 그지? 요 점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니다, 아니다. 얘부터. 쉬운 걸로 갈게. 뭐 이거는 하다 보면 풀려. 봐봐. 얘가 3이잖아. 그지? 해볼게. 봐봐. 그럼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 0 넣으면, X 절편은 5잖아. 여기는 5야. 맞죠? 오케이? 오케이? 그지? 여기는 5지? 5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여기는, 요 길이는 지금 여기다 0을 넣으면 4분의 15지. 얘는 안 구해도 되겠다. 그지? 자, 여기 오니까 요 길이가 지금 2라는 걸 알 수 있고, 요 길이가 지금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맞지? 그쵸? 오케이. 아, 근데 이 길이를 구해서 하면 되는데. 가자. 얘도 합이 5분의 6이라 가지고 좀 짜증나야 되겠네. <clears throat> 요 점을 알 수는 있는데, 굳이 구하지 말고 풀어볼게. 그럼 지금 이런 거야. 내가 지금 이렇게 크게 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생긴 삼각형하고, 그지? 얘 수직이잖아. 그럼 요렇게 생긴 삼각형은 지금 닮음이다, 얘가. 그럼 얘가 2대 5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 맞지? 그럼 얘도 사실은 2대 5일 거야. 그지? 2대 5일 거고, 그지? 그 다음에 그럼 얘도 2대 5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어. 맞죠? <clears throat> 다 구할 수 있잖아요. 5니까. 얘 3이고, 요 길이 전체 4지. 맞지? 그러면 이제 5, 3, 4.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요 길이는, 얘가 2대 3이니까. 아, 이렇게 하자. 그럼 얘가 2대 3인데 이거 전체가 4잖아. 맞잖아. 그러면 4 중에 이 길이는 5분의 3만큼인 거지. 아니, 굳이 이걸 몇 대 몇 하지 말고, 얘가 2대 3이잖아. 맞잖아. 얘가 2대 3이니까 이 전체가 4니까. 그럼 2대 3이니까 5분의 3만큼이다. 5분의 3만큼. 그래서 이렇게 닮은 비까지 활용해서 구할 수 있다 말이야. 됐어? 오케이, 알겠지? 네, 이렇게. 그래서 좌표 찾아가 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거기에 대한 길이들이 우리 지금 다 나오는 상태다. 그래서 닮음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잠깐만, 우리 몇 개 남았냐? 아, 이건 안 된다. 이건 여기 해보고. 자, 그러면 거기 그 79번은 뭐 졸라 길어 보이잖아. 졸라 길어 보이는데 잘 읽어보면 똑같아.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그냥 구하는 얘기야. 알겠지? 잘 읽어보고 풀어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 다음에 됐어. 얘는 너희가 풀어. 그냥 너희가 풀어보면 될 것 같아. 내접하는 원의 중심을 P라 할 때, 그지? OP의 길이를 구하라 했어. 한번 일단 고민해보고 안 되면 내가 풀어줄게. 그래서 OP의 길이 내접하는 원의 중심이니까, 자, 요거만 좀 적어놔. 너희가 풀어와. 알겠지? 얘는 그러면 내심이야. 그지? 내심은 뭐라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그래서 뭐 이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나도 몰라, 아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그지? 이등분선의 교점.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건지 확인해봐. 알겠지? 오케이. 그건 넘어갈게요, 이거는. 이건 넘어가고 뒤에 걸 한번 봅시다. 삼각형의 넓이 한번 볼게. 자, 가자. 자, 삼각형의 넓이는, 각을 이루는 선분, 도형, 끝이지? 오케이. 자, 요거 세 개만 좀 볼게. 근데 그 지금 집중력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우리 소리 아파가지고. 자, 봅시다. 야, 잘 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자, 내가 풀어볼 테니까 잘 봐. <clears throat> 다 풀어주면 안 되는데. 잘 볼게. 봐봐. 자, 지금 직선 세 개로 둘러싸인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어? 직선 세 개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자, 이거는 그냥 개요만 볼 거야. 봐봐. 0,0은 이미 있고. 자, 요 점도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요 점도 구할 수 있어. 왜? 뭐 직선 교점 구하면 되잖아. 어? 좌표는 구할 수 있잖아. 그지? 세 점의 좌표는 다 구할 수 있지? 자, 근데 잘 봐봐. 잘 봐봐. 형님들. 그러면 요 좌표도 구할 수 있고, 요 좌표는 알고 있고, 0,0. 요 좌표도 구할 수 있잖아. 맞죠? 콜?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y는 6x랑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이랑 두 개가 만나는 거야. 그럼 요 점은 1,6이야. 아마 요 점은 6,1이 나올 것 같아, 지금. 그지? 확인하고. 자, 그러면 형님들 봐봐. 그러면 얘는 그냥 일반 삼각형인데, 일반 삼각형에 세 점이 주어져 있을 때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우리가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배웠기 때문에 봐봐. 그러면 요거를 내가 밑변으로 잡고, 됐나? 오케이? 얘를 밑변으로 잡으면 얘는 6에서 1 빼면 25, 그지? 1에서 6 빼도 25니까 5루트 2야, 5루트 2. 얘가 뭐? 밑변. 됐나? 그럼 높이는 뭘로 잡으면 되는 거야? 높이는 얘를 높이로 잡으면 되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얘가 높이가 되는 거지. H. 됐지? 오케이? 그러면 높이. 자, 높이는 봐봐. 높이. <clears throat> 높이 얘는 어떻게 구해? 높이는? 높이는 이 직선이 주어져 있잖아. 이 직선. 요거. 그치? 오케이. 그러면 넘겨. 다 넘겨. X 플러스 y 마이너스 7은 0이란 직선이야. 그럼 그 직선하고 어디하고? 0,0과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지. 그지? 오케이. 요거는 앞에 있는 계수 제곱해서 루트 씌우고, 그 다음에 0, 0 넣어주면 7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7 이렇게. 그지? 그러면 얘는 루트 2분의 7 이렇게 되지. 유료하지 마. 여기가 높이지? 얘가 밑변이잖아. 그지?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얘는 얼마? 5루트 2 곱하기 루트 2분의 7. 2분의 35 이렇게 해서 넓이 바로 나온대. 됐어? 오케이? 정원이 알겠지? 자, 봐봐. 일단 녹화해놨으니까 필요하면 봐. 절대 그냥 안 풀으면 안 돼. 자, 지금 어쨌든 그러면 직선이 안 주어져 있고, 그 다음 문제. 똑같지? 똑같이 봐봐. 얘도 마찬가지고. 어디냐? 여기 있네. 자, 봐봐. 그럼 얘도 가면 얘는 이제 뭐가 주어져 있는, 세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는 거잖아. 이 좌표는 아무 점이나 해도 돼. 요 좌표는 마이너스 3,4고, 요거는 지금 2,5고, 그지? 요거는 지금 3, 마이너스 4잖아. 그럼 이렇게 세 점이 주어져 있어도 똑같은 얘기다. 왜? 네가 어떤 걸 밑변으로 잡아도 그건 상관없어. 그럼 난 요걸 밑변으로 잡을게. 그럼 요걸 밑변으로 잡으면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고, 맞지? 그럼 그 밑변 나오고. 그러면 이제 이 두 점이 주어져 있다는 말은 이 직선을 구할 수 있고, 맞잖아. 그러면 이 직선하고 요 반대쪽에 있는 이 점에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내리면 걔가 높이가 되니까 언제든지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맞나, 이거? 아까는 직선이 주어져 있었고, 이거는 이 두 점을 이용해서 직선을 구하면 되잖아. 이 직선을. 맞냐, 콜? 오케이? 그러면 그 직선 구해서 이 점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면 걔가 높이가 될 거고, 얘는 밑변으로 처리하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된다. 알겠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용하는 거야. 됐지? 어.
좋아. 형님들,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합시다. 요 뒤에 이제 두 개 남았거든. 이 두 개 남은 거는 다 중요하니까 요거까지만 풀어보고, 그지? 요거까지만 정리하고. 그리고 오늘 마칠 거야. 알겠지? 자, 봐봐. 아, 잘 봐야 돼. 그리고 오늘 과제 좀 많아. 자, 해볼게. <clears throat> 자, 해봅시다. 자, 요거 19번. 이 진짜 시험에 졸라 많이 나온다. 알았어? 19번. 서술형으로도 많이 나오고, 객관식으로도 많이 나오고. 알겠지? 자, 요거 한번 볼게. <clears throat> 잘 봐봐. 아, 씨. 이거 지금 할까? 어? 나중에 할까? 어. 이거, 아니다. 이거는 그러면 요 두 가지 유형을 좀 놔둬봐. 잠깐 놔둬봐. 알았지? 이거 나중에 하자. 왜냐면 이거 난이도가 좀 높아서 한번 정신 차리고 설명해 볼게. 한번 제대로. 자, 그럼 일단 요거 두 개의 유형을 빼놓고 뒤에는, 자, 일단 오늘 문제 좀 어려운 거 하나 풀고 갈 거야, 그래도. 그거 내가 설명을 딴 거 하나 설명할 테니까. 알겠지? 체크해봐. 그 유형 두 개 빼놓고 그 앞에까지 숙제 일단. 유형은 그 앞에까지. 그 앞에까지 체크해, 빨리. 체크해. 그거까지 숙제. 그 다음에 뒤에 넘겨봐. 뒤에 넘겨서 그 서술형하고 다 풀 건데, 자, 일단 내가 체크를 좀 해줄게. 그 서술형은, 다 풀어야 돼, 서술형은. 서술형, 이게 서술형인가? 97번부터, 그지? 97번부터 이건 다 풀 수 있는 거네. 다 풀 수 있는 거고. 97번부터, 이거 되게 많네. 다 풀 수 있는 거야, 이거. 다 풀 수 있는, 얘도 풀 수 있는 거. 얘도 풀 수 있는 거. 서술형 다 해야 되겠다. 서술형 전부 다 하고. 그 다음에 실전 마무리. 실전 마무리에 몇 개 빼자. 알겠지? 몇 개 빼자. 잠깐만. 얘는 할 수 있는 거고. 잠시만. 실전 마무리에 21번을 빼. 알겠지? 21번 빼고, 그 다음에 23번도 빼고, 알겠지? 23번 빼고, 그렇게만 빼. 알겠지? 그렇게 빼고, 그 다음에 실전 마무리 2회, 그지? 넘겨. 그 다음에, 여기까지, 여기 1회까지만 해, 일단. 1회까지만 하고, 우리 하나만 보고 갈게. 지금 문제 좋은 게 있어서. 그걸 확인하고 가자. 알았지? 친구들. 이거 하나만 더 볼게. 자, 어딨냐? 아까 있었는데. 아이씨. 뭐 있어? 아까 문제 있었는데, 잠깐만. 문제 하나만 찾아보자. 아, 그건가? 잠시만. 그 아까, 그 마지막 유형인가 보다. 마지막 유형에 그 문제 하나만 풀어보고, 그냥 집에 가자. 알았지? 갑시다. 어디였지? 아, 요거구나. 요거는 유형 나중에 연습은 나중에 할 거고. 하나만 풀어보자, 하나만. 자, 요거 하나 풀어볼게, 제가 지금. 그지? 요거 맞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잠시만. P에서 두 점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RS를 하자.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 아니네. 이게 아닌데, 이건가? 잠깐만. 아이씨, 이것도 아니다. 어? 문제 어디 갔지? 아까 있었는데? 어. 아우, 정말. 아까 그거 잘 나오는 거 하나 보고 갈래. 이건가? 어, 일단, 이건가? A, B 내잖아. 뭐, 이것도 아닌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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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것도 아닌데. 어, 문제 왜 없지? 아까 봤는데. 아, 요거구나. 아, 내가 요거 하지 말라 그랬지? 71번 봐봐. 71번. 어. 71번만 잠깐 보자. 요거만 보고 끝낼게. 가자. 요 71번 봐봐. 71번. 어. 응. 어? 아, 72번을 하지 말랬나? 왜, 어, 아, 요거만 보고 끝낼게, 쌤이. 요거 보자. 요거 하나 볼게. 가자. 잘 봐봐. <clears throat> 3에서 7. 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이 문제는 안 된다. 이 문제 지금 안 되고. 자, 요거 하나 보고 끝낼게. 가자. 해볼게, 해볼게. 가자. 아, 요거 하나 봅시다. 자, 봐봐. 이제, 여기서. 자, 이런 느낌이야. 해볼게. 자, 이게 6x 플러스 k 이렇게 돼 있고, 이 직선과, 그지? 요 위에 점, 요거는 지금 정해져 있는 거야. 얘는 지금 이차함수 정해져 있는 거야. 자, 다시 크게 그려볼게. 잘 봐봐. 이런 느낌이야. 자, 이건 알고 있어야 돼. 이거는 이차함수에서 잘 나오거든. 자, 봐봐. 너희 중간고사에서 나올 수도 있어. 자, 해볼게. 아, 요건 3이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2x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차함수는 딱 고정되어 있는 거야. 이차함수가 고정인 상태에서 이 직선은 이제 기울기가 6인 직선인데 그 길이가 최소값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차함수 위에 있는 점이 있고 기울기가 6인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6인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요거 이렇게 적을게. 얘는 6x-y 플러스 k는 0 이렇게 적어도 되잖아. 잠깐 봐봐봐. 그럼 요 위에 있는 모든 점들 중에 됐나? 오케이? 모든 점들 중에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렇게 구해본 거야. 위에 있는 점에서 이렇게 다 구해본 거야. 이렇게 다 구해봤을 때 이 거리가 뭐가 되도록 최소가 되는 지점. 아마 요거보다 좀 요거 더 점점 줄어들잖아. 점점 줄어들다가 아마 한 요쯤 오면 이게 제일 최소가 되도록 2분의 루트 37 되는데 얘가 되고 그 다음에는 또다시 길어지겠지? 맞나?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자, 그러면 잘 생각해봐. 이 최소가 될 때 말이야. 이 최소가 이건데 이게 최소가 되도록 하는 요 지점은 요 지점의 요 좌표 말이야. 요 좌표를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요 지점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지금 기울기가 6인 직선이잖아. 어? 이 직선이 기울기 6인 직선이야. 그 직선하고 요 거리가 2분의 3, 루트 37 될 때 최소래. 요 점을 구할 수는 없고, 어? 이 점을 구하려고 덤비면 안 되고, 그지? 구하려고 덤비면 안 되겠네. 구하려고 얘가 뭐 이렇게 쓸 수는 있는데, a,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는 있어. 근데 이 점을 굳이 구하지 말고, 봐봐. 나중에 써먹으니까. 얘가 최소가 될 때 이 점은 이 직선이 기울기가 6이잖아. 어? 그러면 요 점을 지날 때 이걸 접하도록 하는, 접하는 이 직선도 기울기가 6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기울기가 6이 안 되고 이런 데는 6이 안 되잖아. 이런 데도 6이 안 되잖아. 그럴 때는 어떻게 돼? 이게 거리가 최소가 될 수가 없다고. 평행하게 될 때가 최소다 이 말이야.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 직선을 우리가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지금. 왜냐하면 이 직선이 얘인데 이 직선은 이 2차 함수와 이 직선이 만나는 교점이잖아. 만나는 교점인데 그 만나는 교점이 몇 개일 때? 한 개일 때 이 말인 거지. 얘는 두 개잖아. 어? 한 개일 때란 말 접할 때잖아. 한 개일 때란 말은 이 새끼를 정리해서 저로 넘기면 요거잖아. 얘 둘이가 같을 때 교점. 교점의 좌표가 얘가 x좌표가 한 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접하니까. 그지? 그럼 그 접하 한 개가 나오려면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중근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맞나, 콜? 맞잖아. 접할 때니까. 이차함수와의 직선과의 관계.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봐봐. 이차함수 이렇게 있는데 직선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돼? 근이 두 개 나오는 거야. 맞잖아. 어? 근이 한 개 나오는 경우는 접할 때. 됐지? 그럼 얘는 B 다시 제곱 4분의 D, 4분의 D. 판별식 B 다시 제곱 빼기 AC 하면은 빼기 2P, 맞지? 그다음에 플러스 6 이렇게 될 거고 얘가 0이 나와야 된다. 이 말 중근. 됐지? 오케이? 그래서 많이 나온다 했다. 자, 넘기면 P는 2분의 15다. 우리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 말. 됐지? 오케이? 그지? 그럼 P가 2분의 15면 얘가 2분의 15라는 얘기지? 자, 그래 놓고 봐봐. 그래 놓고 나면 이게 이제, 이게 요때가 딱 접할 때고 이때가 최소가 될 텐데, 그러면 이 직선, 지금 요 직선하고 요 직선 사이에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얘가 나온다 이 말인 거지. 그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볼게. 그럼 이제 얘는 요 직선은 이제 요 갖고 올게. 분홍색부터 갖고 오자. 분홍색하고 하얀색으로 할게. 분홍색은 얘야. 그럼 얘는 y equal 6x 플러스 2분의 15고, 그지? 그 다음 얘는 요거야. 그지? 그러면 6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이고, 얘도 2 곱해서 정리 좀 해줄게. 2 곱해서 정리하면 위에 거는 12x 마이너스 2y 플러스 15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이 두 직선 사이에 이 거리가 얼마 되도록? 2분의 루트 37이 되도록 이 말인 거야, 지금. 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지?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일단 이해만 해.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뭐 이게 여기서 요 직선 위에 있는, 요 직선, 분홍색 위에 있는 아무 점이나 한 점을 잡아도 전부 다 이 거리가 되는 거지. 아무 점이나 잡아서 그것도 이 거리. 그럼 이제 요거 좀 쉬운 거 잡자. 쉬운 게 없네, 시장. 아무거나 잡자, 아무거나. 자, 그러면 여기서, 아, 점이 다 어렵네. 씨. 그냥 이렇게 할게. 0, 2분의 15. 됐나? 오케이. 그러니까 y절편을 잡을게. 0, 2분의 15랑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대쪽에, 뭐 얘들이 평행할 거니까, 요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얘가 되도록. 그지? 갑니다. 6 하면 36, 얘 하면 플러스 1, 루트 37 에다가 여기다 0, 2분의 15, 0 놓고 2분의 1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5 플러스 k의 절대값 되고, 그지? 자, 그럼 얘가 2분의 루트 37일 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여기도 루트 37이잖아. 그럼 넘겨줘. 그럼 어떻게 돼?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2분의 15 플러스 k가 얘 넘어가면 37 되잖아. 그럼 2분의 37이 될 때 이렇게 되는 거고. 맞죠? 자, 그러면 k 마이너스 2분의 15가 2분의 37이 되거나 또는 k 마이너스 2분의 15가 마이너스 2분의 37이 되거나 둘 중 하나 돼 말이지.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그지? 아마 하나는 요걸 거고, 하나는 아마 이쪽일 거야. 그지? 어차피 똑같이 여기도 거리가 똑같이 얘가 나오는 게 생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두 개가 나올 수 있다, 여기가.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2분의 37에서 15 나오면 얼마야? 그러면 2고, 50이네. 50이면 2 나눠주면 26이가, 그지? 그러면 K가 요때는 26이 되는 거고, 요때는 요거 넘기면, 플러스 되지? 플러스 10, 플러스는 빼주면은, 22네. 그러면 얘는 K가 마이너스 11일 때다, 이 말이야. 그지? 마이너스 11일 때다, 이 말이야. 그지? 됐죠? 이렇게. 근데 얘가 지금 기울기, 여기 Y절편 지금 양수잖아, 이렇게. 그리고 얘도 지금 뭐야? 양수가 돼야 되지? 어? 근데 있어봐. 얘 왜 하나는 음수야? 잠시만. 요거 하면은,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하나는, 26, 26이 하나 나오고, 26, K가 26. 아, K구나. 아, K를 찾는 거지, 참, 지금. 아, 맞네, 맞네, 맞네. 맞네. 하나는 26이고, 맞네. 아마 여기 답이겠지. 왜냐면, 얘가 지금 26이겠지. 요거잖아. 요거니까. 만약에 이거 말고 반대쪽은 어떻게 돼? 반대쪽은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여기 말고, 뭐, 얘랑 거리가 같은데. 이쯤 되나? 거리가 같은데 왜 이렇게 되지? 뭐, 모르겠어요. 그림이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래서, 거리가 같으면 하나 이쪽에 돼 있을 거야. 하나는 이쪽에 돼서, 이게 이제 아마 Y절편이 될 것 같고, 그지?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는 양수가 돼야 되니까, K가. 그래서 26이다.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됐죠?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거냐면, 결국 이런 거야. 얘가 주어져, 얘가 이렇게 있는데, 이 이차함수가 있고, 이차함수 위의 점에서 이까지의 거리를 구하는데, 그 거리를 이 점을 구해서 뭐 구하는 게 아니고, 어? 얘랑 거리가 최소, 그러니까 전부 다 아무거나 구할 수는 없고, 얘가 최소값이 될 때 이 거리는 임마하고 똑같은 기울기를 가지면서 이차함수에 접하는 이 직선을 구할 수 있고, 판별식을 이용해서, 그지? 구할 수 있고, 그러면 그 직선과 이 원래 있던 이 K 직선, 이 직선과의 이 거리가 지금 요게 최소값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우리가 정리해가지고 K를 구해냈다, 이 말이야. 됐지? 알겠지? 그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너희 못 풀 것 같아서 한번 정리했다. 그지? 됐어. 여기까지 해놓고, 그러면 그 나머지, 그지? 내가 X 거 하나 빼놓고는 그거까지 해가지고 과제를 좀 해온다. 알았지? 오케이? 알았지? 그래서 요거 하고 나서 직선 마무리 짓고, 그 다음 원방하고, 그지? 그러고 끝낼게. 그자. 수고했어. 수고했어.